네, 오늘은 최근 탱커 또 엘엔지, 벌크선 시장에서 벌어지는 최신 이슈를 좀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더 많은 차트와 분석 뉴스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만큼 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제 탱커 시장부터 보면 그 최근 한 달 사이에 유가를 보시면 이제 구십 불에서 팔십 불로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이제 이에 대해서는 이제 경기 침체, 뭐 러시아산 원유 금수 조치 때문이라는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이제 이런 견해가 사실 조금 더 설득력을 얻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기사를 보시면 그 얼마 전부터 중국은 이 러시아산 원유 금수 조치가 시행이 되면 이제 더 저렴한 가격에 이 원유를 구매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현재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줄이고 있는데, 예, 뿐만 아니라 최근 중국은 그 사우디의 십이월 딜리버리 물량도 이제 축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그 지금 당장 구입해서 쓸 게 아니라면 조만간 시행되는 금수 조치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땐 러시아도 원유를 판매할 수 있는 국가가 이제 한정되다 보니까 이제 더 낮은 가격에 이제 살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원유 거래가 더 늘어나지 않고 이제 줄어드는 상황에서, 그리고 또 이제 중국의 코로나 이슈까지 불거지니까 이제 유가가 약세를 좀 기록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럼 이제 이런 가운데서도 운임은 이제 왜 이런 식으로 이제 크게 급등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어제도 그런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보면 현재 이 LNG 운반선이 겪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기름을 실은 탱커들이 바다에 둥둥 떠 있다 보니까 이 필요한 탱커가 상대적으로 이제 더 부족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재는 이 원유 물동량이 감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재고를 쌓아놓기 위한 선박이 필요해서 이제 운임이 급등을 하는 것이죠. 물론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이 러시아산 원유 금수 조치가 시행이 될 때 이제 톤마일의 증가로 인한 이 운임 상승도 뭐 일부 영향을 미치긴 했겠지만은 이제 지금 당장만 놓고 보면 이 탱커에다가 원유를 보관하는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 탱커 선박 부족 현상이 심화되면서 그러니까 운임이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이 차트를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미국 디젤 휘발유 스프레드는 이제 이런 식으로 크게 벌어지고 있는데, 올해 이제 여름에 유럽이 그 천연가스 가격을 안 보고 미친 듯이 구매했던 것처럼 최근 이제 유럽은 이 디젤을 이런 식으로 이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러시아산 디젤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어제 살펴본 엠알 그리고 이제 엘알투 탱커 운임 역시 이제 급등을 한 이유 저변에는 이제 이런 이슈가 있었던 건데, 따라서 이제 석유 제품 금수 조치가 이제 내년 이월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당분간 이 디젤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난다면 이제 원유에 대한 수요도 이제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탱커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아직까지는 그 운임이 크게 구부러질 이벤트는 좀 없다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살펴볼 이슈는 이제 LNG 운반선 시장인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LNG 운반선 시장은 이 양쪽의 의견이 같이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 먼저 이제 긍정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플렉스 엘엔지 씨이오는 이제 내년뿐만 아니라 이제 향후 몇 년 동안 이 천연가스에 대한 강한 수요가 계속 유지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이유 중에 하나로는 이 라니냐 현상을 좀 언급을 하는데요. 이 라니냐 현상이라는 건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이게 발생하면 이 해수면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제 유럽이랑 동북아시아 지역은 이제 더 춥고 눈이 많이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유럽의 천연가스 재고는 이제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고, 동시에 이제 동아시아 국가들은 이제 LNG 수입을 더 늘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유럽 국가들의 LNG 수입이 이제 어려울 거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LNG 수출 물량은 한정돼 있는데 이제 이를 수입하려는 유럽 국가들과 이제 아시아 국가들의 어떤 경쟁 때문에 이제 운임이 계속 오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에 반해서 최근 이제 LNG 운반선 시장이 정점을 찍었다는 얘기도 이제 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인 이유로는 이 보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 천연가스 선물 가격이 이제 크게 하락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그 네덜란드 천연가스 선물 가격인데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이제 크게 하락을 하죠. 아니 무슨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아직 안 됐는데 이제 벌써 이천이십사 년 가격을 이제 pricing 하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이 마법의 단어인 선반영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때 왜 가격이 하락하는지를 보면 뭐 당연히 계절적으로 따뜻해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뭐 하락한다는 이제 그런 간단한 논거가 아니라 이제 이때부터 주요 국가들의 이 에프에스알유가 대거 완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에프에스알유는 그 LNG 압축을 풀어서 이제 천연가스로 만드는 그 과정을 이제 육상이 아니라 해상에서 진행하는 이제 인프라 시설이죠. 일반적으로 이제 LNG 수입 터미널을 육상에 만들면 이제 삼 년에서 오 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하지만 이 에프에스알유는 그 절반이 안 되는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최근 이제 독일을 시작으로 이 주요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 LNG 선박 인도도 많아지기 때문에 이제 정리를 해보면 지금은 엘엔지를 수출하는 시설도 부족하고 또 수입하는 시설도 부족해서 이제 방금 살펴본 이 탱커처럼 이 엘엔지를 싣고 둥둥 띄워놓는 이제 그런 배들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정도부터는 이제 안정적으로 조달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해한 상태에서 이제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매기 엔진으로 운항하는 이 LNG 운반선 스팟 운임 역시 이제 올해 겨울을 이제 그 피크로 내년부터 이제 크게 하락할 예정이고, 그 밑에 이제 운임도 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오십만 불을 터치하고 이제 연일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서서히 이제 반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아직 이천이십삼 년에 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단기적으로 이 LNG 운반선 운임을 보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최근 시장의 view는 이 천연가스 가격 하락, 또 이제 LNG 운반선 운임 고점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만큼 이제 앞으로는 이제 조금 더 보수적으로 이제 시장을 봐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은 이제 벌크선 시장인데요. 이제 벌크선은 그 중국을 이제 빼놓을 수가 없는 상황인데, 최근 중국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제 확진자 수가 이제 거의 사월달 이제 상하이발 대규모 확진자가 나왔을 때랑 이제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와 지금은 약간 상황이 다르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이제 최근 중국에서 뭐 더 많은 봉쇄가 이루어지고 있긴 하지만 이제 지난 사월이랑 이제 지금은 이 현재 봉쇄에 대한 중국의 접근 방식이 약간 달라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숨도 못 쉬게 완전히 봉쇄했다면 현재는 이제 지방 정부에 더 많은 자치권을 이제 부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최근 중국 지표들 역시 이제 조금씩 반등하면서 최근에 이제 벌크선사 씨이오 역시 그 중국에 대해서 낙관론을 펼치기 시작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골든오션 씨이오가 이제 이번 삼 분기에 발표한 내용을 좀 보게 되면 역사적으로 이제 낮은 오더북과 이제 내년도 중국 경제 성장은 결국 이 벌크선 시장을 강하게 반등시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이제 왼쪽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중국의 이제 상업용 건물의 판매도 이제 하반기 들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오른쪽에 이제 주거용 건물 판매 지표도 다시금 이제 반등 추세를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은 이제 올해 중국의 중산층들의 이제 순자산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인 이제 부동산, 주식, 그리고 이제 위안화의 가치를 보면 모두가 이제 크게 하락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현재 중국의 경-, 그 정책 결정자들은 경제보다 코로나십구를 통제하는 것을 더 이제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 중국이 이 경기 부양책을 발표를 했을 때보다 이 코로나 관련 스무 가지 완화 정책을 발표했을 때 이제 시장이 반응한 이제 이유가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제 만약에 앞으로 이 중국에서 코로나 관련 완화 정책이 나온다면 크게 세 가지를 좀 주목을 해볼 수 있는데요. 현재 시장에서는 이 세 가지가 없어져야 이 코로나 정책이 완전히 폐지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제 첫 번째는 이 중국 전역 통합 건강 코드라는 게 이제 해제가 돼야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건강 상태에 이상이 있는지, 또 칠 일 이내에 이제 핵산 검사를 실시했는지, 이제 항체 검사를 실시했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제 이게 폐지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마찬가지로 이 대규모 피씨알 검사 해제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검역시설 폐쇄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 세 가지가 마스터카드처럼 뭐 시장을 급반등시키지는 않겠지만, 최소한 이제 이런 것들은 이 중국의 방역 정책에 이제 큰 틀 역할을 하고 있는 만큼 이 벌크선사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뭐 철광석, 이 석탄에 대한 물동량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런 점들도 모니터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탱커, 또 엘엔지, 이 벌크선 시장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